누구나 한 번쯤 독일 삼 사 차량을 구매해서 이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중 비엠더블유에서 많은 남성분들의 드림 카로 이야기되는 것이 바로 엑스식스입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더욱 인기가 많은데 오늘은 비슷하지만 약간은 다른 인기가 많은 차량인 이천이십삼 BMW 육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세단 형태이기는 하지만 크기가 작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운영하기에도 상당히 괜찮고 동급 라인업의 다른 차량에 비해서 가격대가 비슷한 차량들과 비교해도 공간감이 상당히 잘 나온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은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세단을 선호하시는 오너님들도 있는데 그런 오너님들에게는 상당히 인기가 많은 것이 바로 BMW 육이공 디 지티입니다. 그렇지만 BMW 육이공 디의 아쉬운 부분은 바로 물량 확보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반도체 이슈도 있지만 기존에도 공급이 조금 더딘 차량 중 하나였는데 기본적으로 육 개월 이상을 대기해야 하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가격은 팔천만 원대부터 일억이 넘는 금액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거의 일억가량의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BMW 육 시리즈를 굳이 육 개월 동안 기다리지 않고 가격까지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장기 렌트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BMW 육이공 디지를 장기 렌트로 이용을 하시게 되면 국내의 모든 임대사와 제휴사를 통해서 빠른 재고 확보와 동시에 직접 차량을 구입하지 않고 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초기 자금 없이 영원으로 차량을 출고하실 수 있습니다. 장기 렌트는 목돈을 내지 않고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경제적으로 많은 부담을 낮춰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거기에 요즘은 금리가 높아져 매달 붙는 이자가 더욱 비싸졌기 때문에 이자로 나가는 비용도 적지 않은 편인데 그런 이자 걱정 없이 차값도 전부 내지 않고 빌리는 것에 대해서 임대사가 측정한 대여료만 내면서 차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임대사를 만나느냐 그리고 어떤 조건에 기간은 얼마나 이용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는 하지만 많게는 몇십만 원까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고 BMW 육이공 디와 같은 수입 차량들, 특히나 비싼 차량들은 살 때는 비싸지만 감가가 심하기 때문에 중고로 판매를 할 때는 상당히 불리합니다. 국산 차량이 아무래도 금액 부담도 낮고 그만큼 수요도 많기 때문에 중고차로 처분할 때 쉽게 처분이 가능하고 감가도 적은 편이지만 수입 차량은 전보다 수요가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국산 차량보다 중고 처분이 불리한 것은 사실이죠. 그런 부분에서도 장기 렌트는 직접 차량을 처분해야 하는 부담 없이 원하는 기간 동안 이용한 후에 반납 처분이 가능해 시세 하락으로 인한 중고차 값과 같은 부분에 대한 걱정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세금이나 추가로 경제적인 혜택은 무엇이 있는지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기 렌트는 차값을 모두 내지 않는다는 부분, 그리고 개인 세금에 인상이 없어 부가적인 지출을 아낄 수 있다는 것은 비슷하지만 임대사마다 임대료를 측정하는 기준이 조금씩 다르고 추가로 차량을 빌리는 데 발생하는 조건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BMW 육이공 디 지티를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필수적으로 여러 임대사의 조건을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에서 여러 임대사의 조건과 함께 전문 플래너를 통해서 여러분의 상황에 어떤 방향이 더 유리할 것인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모두 체크해서 보다 경제적으로 여러분들이 타고 싶은 차량을 원하는 기간 동안 편하게 또 저렴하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